세상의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고 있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의 재림이 매우 가깝다는 것입니다. 곳곳에서 일어나는 지진과 화산 폭발과 같은 천연재해와 예기치 못한 사고들, 기후의 변화, 세계적인 질병의 확산, 하루가 다르게 증가하는 지식, 자식이 부모를 버리고 부모가 자식을 죽이는 패륜, 절벽에 가까운 출산율, 가정의 급속한 해체, 도덕과 윤리가 사라진 세상, 이 모든 것이 세상의 종말과 임박한 재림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디도서 2장 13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절망적인 인류의 앞날에 예수님의 재림만이 인류에게 복스러운 희망입니다. 예수께서 속히 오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